자, 이어서 우리 육십일 번 볼게요. 박테리아 A는 한 시간마다 분열해서 그 수가 두 배로 늘어난다고 한다. 이때 최초 네 개의 박테리아 A가 분열해서 그 수가 천을 넘는 것은 몇 시간 후인가 물어봤어요. 이건 되게 간단하죠? 자, 그러면은 자, 처음, 처음을 네 마리로 본다고 하면은 한 시간 후는 어떻게 되겠어요? 네 마리에서 두 배 불어서 여덟 마리 될 테고, 거기서 또 한 시간 지나서 두 시간 후에는 어떻게 되겠다? 여덟 마리에서 또 두 배가 불어서 열여섯 마리가 되겠다. 뭐야? 어, 등비수열의 형태를 띠고 있네. 공비가 이인. 따라서 얘를 일반항으로 세우면 어떻게 되겠고, 얘를 에이 원으로 놓을까요? 에이 원으로 놓으면 에이엔은 사 곱하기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, 다시 쓰면은 이에 엔 플러스 일 제곱으로도 고칠 수 있겠네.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. 이렇게 될 때 얘가 어, 천을 넘는 시점을 구하자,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의 엔 플러스 일 제곱이 천을 넘는 시점은 언제가 되겠어? 우리 이의 구 제곱은 오백십이고 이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로, 아, 엔 플러스 일이 언제가 될 때? 십이 될 때 처음으로 천을 넘는 것을 볼 수가 있으니까 n이 구일 때가 천을 넘겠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어, 그러면 우리 n이 구라는 건 몇 시간 후를 얘기하게 되는 거고, 처음이 에이 원이고 한 시간 후가 에이 투, 두 시간 후가 에이 쓰리가 되니까 엔 구, 에이 구는 몇 시간 후가 되는 거고 여덟 시간 후가 되는 거고, 그죠? 따라서 우리 육십일 번의 정답 뭐가 되겠다? 일 번 나오겠네요. 간단하죠? 다음 넘어가서 육십이 번 또 볼게요. 음, 얘기가 길죠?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 모-, 에이비씨 모양의 종이, 종이가 있다. 즉 정삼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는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일 회 시행에서 정삼각형의 각 변의 중점을 이어 만든 정삼각형 에이 원, 비 원, 씨 원을 이만큼을 잘라냈대. 자, 그런 다음에 남은 세 개의 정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해서 또 한 번 더 이만큼을 잘라냈는데 이게 두 번째 시행이 되는 거죠. 자, 첫 큰 정삼각형 잘라내고 그 다음에 또 이 두 번째로 큰 정삼각형 잘라내고 세 개를 잘라낸 거죠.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시행하면 이 안에 있는 작은 정삼각형을 잘, 잘라내겠네. 자, 그래서 이런 과정을 십오 회 시행했을 때 남아있는 종이의 넓이를 구하시오 했어요. 음. 자, 그럼 우리 일 회 시행했을 때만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에이비씨라는 삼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을 때 일 회 시행만 하면 얘는 얼마만큼은 잘라내는 거야? 지금 우리 삼각형 에이 원, 비 원, 씨 원이 몇 개가 모여야 삼각형 에이비씨가 돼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모여야 삼각형 에이비씨가 되죠. 아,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삼각형 에이원, 비원, 씨원을 빼낸다는 건 결국 뭘 의미하는 거다? 어, 사분의 일만큼을 잘라낸 거네. 다시 쓰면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어, 그러면은 남는 종이의 양은 사분의 삼만큼이 남게 되는 거고, 그럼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. 아, 한 번 시행할 때마다 종이가 넓이가 사분의 삼만큼씩 곱해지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즉 사분의 일만큼씩 감소하는 거니까. 어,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 제일 큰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면 어떻게 되겠고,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니까 우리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인 거 알고 있죠? 그럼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한 변의 길이가 이니까 이의 제곱 사 이렇게 되겠고, 아, 죄송합니다. 한 변의 길이가 사군요. 사면은 사의 제곱 써줘야지. 어, 십육 이렇게 되겠고, 그럼 십육이랑 사 약분하면은 사 루트 삼이 나오겠네. 어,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사 루트 삼이고 이거를 사분의 삼씩 넓이가 남겨지는 걸 열다섯 번 시행했으니까 식이 어떻게 되겠다? 사 루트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의 십오 제곱 이렇게 되겠다. 어, 그러면 우리 바로 답 나오죠? 육십이 번의 정답 삼 번 되겠네요. 문제들이 생각보다 다 간단하네요. 그림만 약간 복잡해 보일 뿐이지 실제로 문제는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. 그죠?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. 다음 넘어가서 우리 육십삼 번 또 볼게요. 구입 후 오 년이 지난 어떤 자동차의 현재 시세가가 어, 팔백삼십사만 원이고 이 자동차의 중고가 가격은, 중고차 가격은 구입 후에서 지금까지 매년 칠 퍼센트씩 하락했다고 한다. 자, 이때 오 년 전 이 자동차를 구입했을 때 가격을 구하시오 했어요. 어, 지금 오 년이 지난 거니까, 자, 처음부터 처음 일 년 후, 이 년 후, 삼 년 후, 사 년 후, 오 년 후를 이렇게 놔보고 처음 가격을 물어보는 거죠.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게 처음 가격이니까 이게 A라고 놔줄게요. 그리고 매년 칠 퍼센트씩 하락했다고 하니까 일 년 후에는 지금 얼마의 가격이 돼야 되는 거야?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칠 곱하기 A가 돼야 되는 거죠. 다시 쓰면 영 점 구삼 A가 되는 거네. 그리고 이 년 후에는 어떻게 돼야 돼? 어, 똑같이 일 년 후 가격, 일 년 후 가격에서 일 년이 지났으니까 또 영, 아니, 칠 퍼센트만큼 감소해야 되는 거죠. 즉, 일 년 후 가격 영 점 구삼 에이에서 곱하기 또 몇을 해야 돼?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해줘야 된다. 다시 얘기하면 영 점 구삼 에이 제곱이 되겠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. 그럼 삼 년 후 가격은 당연히, 아, 왜 A 제곱이 됐지? 아, 영 점 구삼 제곱 A가 돼야 되는 거죠. 죄송합니다. 어, 이, 이 년 후 가격은 영 점 구삼 A 제곱, 아, 제곱 A가 되는 거고, 삼 년 후 가격은 어떻게 됐어? 영 점 구삼 세제곱 A가 되겠죠. 그럼 오 년 후 가격은 뭐가 되는 거야? 영 점 구삼 다섯 제곱 A가 되겠다. 근데 이 오 년 후 가격이 뭐, 얼마나 그랬어? 팔백삼십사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영 점 구삼 다섯 제곱 A는 팔백삼십사가 되겠고, 이때 우리 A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다. 그죠? 처음 가격이 A니까.
어, 그럼 우리 영 점 구삼 다섯 제곱은 어, 문제에서 영 점 육구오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 대신에 영 점 육구오 a는 팔백삼십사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, a는 몇이 되겠다? 영 점 육구오 분의 팔백삼십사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어, 그럼 얘 우리 분수 고쳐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어, 숫자가 너무 커서 이게 잘 될라나? 육백구십오 분의 팔삼사공공공 이렇게 될 테고, 나눠줘야겠죠? 약분을, 약분을 일단 해줄까요? 오로 약분하면 좋겠죠? 오로 약분하면은 분모는 일, 삼, 구 이렇게 되겠고, 그죠? 맞나? 어, 일, 삼, 구 되겠고, 팔백삼십사도 얘도 오로 약분하면은 일, 육, 육, 팔, 공, 공 뭐 이렇게 나오겠네. 어, 뭐 또 한 번 더 약분 될지는 모르겠고요. 그냥 약분하지 말고 나눠주자. 나눠주면 어떻게 되겠다? 뒤에 넘었을게요. 일, 육, 육, 팔, 공, 공 얘를 백삼십구로 나눠주면 일 들어가겠죠. 그럼 백삼십구 써주고 몇인가요? 어, 칠, 이, 어, 이십칠 나오겠고 팔, 공, 공 되겠고, 아, 이로 바로 나눠지네요. 그죠? 그러면은 이칠팔 되니까 어, 천이백 나오네요. 따라서 우리 육십삼 번에 오 년 전 가격은 얼마 되겠다? 천이백만 원 되겠습니다. 네, 육십삼 번의 정답 천이백만 원 되겠습니다. 예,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